네, 몸도 좀 흔드시면서 우산도 위아래로 하시고 <laughs> 함성 신청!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 윤석열이 풀려납니다. 이게 대체 말이 됩니까? 특판을 설치합시다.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처벌, 처벌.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청산, 청산. 일 년 동안 뭐하다가 이제 와서 위헌 타령하고 있나요? 개소리는 집어치우고 특판을 설치합시다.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처벌, 처벌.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청산, 청산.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내란 수괴에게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을 판결하라. 조희대는 탄핵, 탄핵. 지귀연은 퇴출, 퇴출. 내란 법비 꺼져, 꺼져. 특판을 설치합시다. 더 크게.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처벌, 처벌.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청산, 청산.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처벌, 처벌. 특별재판부 설치, 설치. 내란 세력 청산, 청산. 내란 세력 청산, 청산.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설치하라.